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깜지곰 커뮤니티 데이를 맞이해서 포켓몬고에 새롭게 등장하는 신규 포켓몬 링곰 진화 형태 다투곰을 이로치와 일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로치가 풀렸죠? 카맨 같은 경우에 2월달에 이렇게 이로치 깜지곰을 한 마리 잡았습니다. 기존의 주황색이 아니라 약간 연두색이라서 귀여운 요 깜지곰이 오늘 또 진화를 여러 번 한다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개체값이 좀 떨어지는 녀석이에요. 카맨이 가지고 있는 링곰 같은 경우에 한 마리는 정화를 해가지고 따라라라라 98%지만 은혜갖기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그리고 그림자 링곰이 있는데 이 친구도 별 3개짜리 그림자 링곰이에요. 그림자 다투곰이 그나마 쓸만하다고 하니까 진화하기 전에 일단은 뽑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깜로치 그냥 일반, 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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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일반 한 마리 주세요. 첫 번째 이로치 깜지곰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비교가 되시죠?
안녕하세요.
주황색이 아니라 거의 뭐 바닥 색깔 연두색인데 귀여운 깜지곰 이로치 한번 잡아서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77. 자, 일단은 잡혔고요. 개체조사 튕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 별 2개짜리 좀 아쉽네. 카맨이 어느 정도 파밍을 완료하고 드디어 다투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다투곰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로치 깜지곰 괜찮은 거 잡았는지 품질 조사 가보도록 할게요. 별 2개짜리, 별 1개, 별 없고. 야, 이거 심각한데 한 계정에 이로치 깜지곰 6마리를 잡았지만 별 3개짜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특교가 2번 되니까 바짝바짝 교환 2번 때려보고 다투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전달할 녀석은 별 2개짜리고요. 오래된 포켓몬 꾸꾸리 한번 갈까? 꾸꾸리 19년도 2월달 꾸꾸리 색깔 맞춰서 한번 튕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48 리서치 때문에 밑에 뜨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실패. 꾸꾸리 링곰 한 번 더 갈게요. 이로치 꾸꾸리 한 마리 더 있더라고. 개체값도 올라갈 수 있어. 769. 아, 완전히 망했네 이거. 아, 꾸꾸리 한 번 더 갈까? 자, 꾸꾸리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특별교환 이번에 반짝반짝 제발 한 번만 가자. 한 번만 가자. 아, 이번에도 실패. 와, 쉽지 않네. 원래 잘 만드는데 색깔까지 맞춰버렸는데 804. 아, 그래도 별 한 개짜리? 아, 꾸꾸리도 구데기가 돼버렸어. 이로치 링곰부터 한번 만들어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링곰 무슨 색깔이지? 어?
이로치 링곰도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자, 일반과 다르게 어떤 색일지. 이로치 링곰 초록색이네요. 초록색의 몸을 하고 있는 이로치 링곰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이제 다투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 데이 기술, 땅 기술인 10만 마력을 익히는 다투곰이라고 하는데요. 자, 포켓몬고에서 일반과 이로치 다투곰 어떤 모습일지 두 마리 동시에, 한 마리는 그림자 일반, 한 마리 이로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하라 다투곰. 과연 CP 몇 가지 올라갈지. 오, 이로치 색깔 갈색 좀 진한 모습을 하고 있죠. 요것이 바로 히스이 지방에 새롭게 등장한 포켓몬 링곰 진화 형태 다투곰입니다. 몸무게가 무려 357까지 올라가서 한 마리는 몸통 박치기 가지고 있고요. 아, 요 친구가 PVP랑 레이드 배틀에서 그렇게 좋은 녀석은 아니라고 합니다. 자, 땅과 노멀 타입 포켓몬이 돼버렸죠. 아, 필드에서 다투곰 확인할 수가 있죠. 히스이 지방 3마리 도감 등록했다. 포스 있게 걸어다니고요. 크기는 역시나 굉장히 큽니다. 다투곰 만들어봤으니까 PVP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고베리 하이퍼리그가 진행되기 때문에 강화 좀 때려보자. 와, 레벨 50 만들었을 때는 4236까지 올라가는 무시무시한 녀석이고요. 2477까지만 사라라라라 돌려주고요. 10만 마력 하나 장착해주고, 자, 두 번째 기술 번개펀치. 하이퍼리그가 물 포켓몬이 좀 나오나? 불꽃으로 갈까? 불꽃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꽃펀치로 가져가 볼게요. 왜냐하면 강철 같은 거 한번 잡아보자. 자, 불꽃펀치 몸통 박치기 10만 마력, 거기다 그림자 보너스까지 얻은 녀석. 일반 기술만 좀 괜찮았으면 PVP에 쓸만할 텐데, 짜랑고우거와 이로치 루카리오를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루카리오로 상대 실드를 두 개 다 빼고 다투곰의 10만 마력 굉장히 멋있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링곰. 아, 좋다. 저기 펀치할 수 있는 저기다가 그로우 펀치 한번 살 때려보자. 동그라미 있네. 링곰아 실드 써봐. 실드 오케이, 한 번 더 쓰고 또 써라. 자, 공격이 올라갔고요. 자, 지금 다투곰을 꺼내면 상당히 위험해요. 왜냐하면 땅과 노멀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실드 두 개 빼게 했고요. 하리몽은 잠재워야 됩니다. 하리몽은 꽤나 까다롭기 때문에. 뭐냐, 폭발펀치? 꽤나 아프구나. 하지만 드래곤 크로가 있다. 자, 일단은 까다로운 우리 하리몽은 짜랑고우거로 격파 완료했고요. 자, 다음 포켓몬 무엇이냐, 링곰? 링곰도 일단은 링곰도 깨꼬닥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을 좀 모은 다음에 실드 한번 쓰고 세 번째 포켓몬 상대로 10만 마력 바로 떨어뜨려 보도록 할게요. 치근거리기 좋다 좋다. 자, 다투곰의 10만 마력 맞을 녀석 누구냐? 풀 포켓몬이다 이거. 풀 포켓몬 저 누구야? 리피야, 리피야, 리피야 딱 대라. 자, 10만 마력 바로 들어갑니다. 풀 포켓몬이라서 효과가 별로라고 뜰 것 같긴 한데 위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만 마력! 오케이. 그래도 멋있게 나가네. 자, 카멘이 다투곰을 한번 써봤는데 역시나 일반 기술 때문에 상당히 아쉬운 포켓몬이네요. 하지만 포켓몬고는 또 기술을 추가를 해주기 때문에 떡상할 포켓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이로치 깜지곰 많이 잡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